이찬원, 사랑스러운 복귀 신고. 온에연사 절로 나오게 하는 팬사랑꾼 찬또. 이찬원, 건강한 미소로 전한 근황 건강 잘 챙기시고 조심. 이찬원 자가격리를 해제하고 일상으로 복귀한 트로트 가수 이찬원이 건강한 미소로 근황을 전했다. 삼십일 일 이찬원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폭염이 기승을 부리는 무더위에 늘 건강 잘 챙기시고 조심하세요 라는 글과 함께 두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사진 속 이찬원은 뽀얀 피부를 뽐내며 셀카를 찍는 모습이다. 무더위에도 보송보송 비주얼을 자랑한 그는 입술을 쭉 내밀며 팬들을 향한 애정을 드러내기도 했다. 밝은 모습의 이찬원은 폭염이 기승을 부리는 무더위에 늘 건강 잘 챙기시고 조심하세요라고 팬들 건강부터 챙겼다. 늘 팬덤 찬스를 챙기는 모습이 힘들었을 자가 격리를 끝내고도 바로 나온 것. 팬들은 보고 싶었습니다. 무사하게 돌아와줘서 고마워요. 생존 신고해줘서 고마워. 너무 반가워요. 온에연사 등 뜨거운 반응으로 복귀를 반겼다. 이찬원은 사랑스러운 복귀 신고로 또 한 번 자상한 찬또 면모를 보여주었다. 온에연사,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정말 정말 사랑합니다라는 말이 절로 나오게 한 이찬원의 팬사랑이었다. 더불어 앞으로 이찬원의 행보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높아진다. 앞서 이찬원은 티비 조선 뽕숭아 학당 녹화에 참여했던 박태환과 모태범 확진 여파로 음성 판정을 받고 이 주간 자가격리에 돌입했고 삼십 일 일상으로 복귀했다. 이찬원 자가격리 해제 일상 복귀. 이찬원의 자가격리는 이번이 두 번째다. 이찬원은 지난해 십이월 무증상 확진을 받고 치료받은 바 있다. 치료를 마치고 뽕숭아 학당 촬영장에 복귀한 이찬원은 마이크를 착용하면서 마이크 너무 오랜만에 찬다. 좋네라고 말했다. 옆에 있던 정동원이 아프지 않았냐고 묻자 이찬원은 전혀 아프지 않았다고 말하며 안심시켰다. 이찬원은 많이 심심하진 않았다. 방역수칙을 철저하게 지켰고 보건소의 보고도 철저히 하면서 지냈다. 자기 개발을 위해 기타 공부도 했다고 전했다. 덧붙여 팬들에게도 감사의 말을 전했다. 이찬원은 걱정해주시고 염려해주시고 응원해주셔서 감사하다. 응원 덕분에 건강하게 돌아올 수 있었다. 앞으로 건강하게 멋진 모습만 보여드리겠다고 말하며 씩씩한 모습을 보였다.
한편 미스터트롯 육터키리라 매니지먼트를 담당하고 있는 뉴에라 프로젝트 측은 이찬원을 비롯한 멤버들의 활동 재개 소식을 알렸다. 찬또배기 이찬원의 모습이 담긴 미니 선풍기를 갖고 싶다면? 이찬원 건강식품으로 유명한 스트롱바이오틱스 유산균과 라이코마토가 팔월 이벤트를 실시해 팬들의 시선을 끌고 있다. 두 제품은 모두 건강기능식품 전문업체인 주식회사 비케이인터내셔널의 대표 제품으로 해당 이벤트는 팔월 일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진행된다. 제품 구매 시 구매 개월 수에 따라 사은품으로 이찬원 홀로그램 포토카드, 그립톡, 극세사 클리너, 미니 선풍기 등 이찬원 굿즈를 제공한다. 이번 굿즈 구성을 보고 팬들은 꼭 사서 지인들에게도 나눠주고 굿즈를 더 받겠다며 환호하고 있다. 한편 이찬원은 지난 칠월 일일 스트롱바이오틱스 유산균의 모델로 재선정되었고 신제품인 라이코마토의 모델로도 선정되어 활동하고 있다. 주식회사 비케이인터내셔널은 이찬원을 모델로 선정한 칠월에도 런칭 사은 행사를 진행했었다. 이때 순차 출고와 배송이 예고되었음에도 밀려드는 주문으로 이찬원의 남다른 홍보 효과를 톡톡히 누렸다. 그리고 지난 삼십일 이찬원 팬은 주식회사 비케이인터내셔널과 함께 대구지역 장애인 복지시설 세 군데에 천삼백오십만 원 상당의 물품을 기부했다. 전속 모델인 이찬원의 선한 영향력을 팬들과 함께 몸소 실천한 주식회사 비케이인터내셔널의 이 같은 행보는 많은 이들의 귀감이 되고 있다. 팬들 역시 스타로부터 얻은 에너지를 소외된 계층을 향한 따스한 시선으로 발산, 다양한 기부를 진행함으로써 긍정적인 팬덤 문화를 형성하는 데에 앞장서고 있다. 다양한 방송에서 맹활약 중인 이찬원은 친근하고 호감도 높은 이미지로 스트롱바이오틱스, 라이코마토 외에도 웰더마 화장품, 치킨더홈 등과 광고 계약을 체결해 종횡무진 활약 중이다.